안녕하세요. BMW 영업사원 주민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촬영해온 BMW X3 M50 xDrive Pro를 통해서 이 차가 어떤 분들에게 잘 맞는지 실제 상담하면서 느낀 점 위주로 편하게 말씀드려 볼게요. X3 엠오십은 일반 엑스쓰리랑은 성격이 조금 다릅니다. 흔히 말하는 M 퍼포먼스 모델인데요. 막 서킷하는 순수 M까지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일반 엑스쓰리는 조금 심심하다고 느끼시는 분들께 딱 중간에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상담할 때도 출퇴근도 하고 주말에 좀 달리고 싶다, 이런 분들이 많이 보세요. 외관부터 보면 확실히 일반 엑스쓰리랑은 분위기가 다릅니다. 앞쪽 M 전용 범퍼와 그릴 때문에 차가 훨씬 낮고 넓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휠도 M 전용 휠이 들어가 있어서 가만히 서 있어도 좀 단단해 보입니다. 실내는 이번에 X3 같은 경우 일반적인 차량과는 다르게 느낌이 많이 변경되었는데요. 특히나 엠오십 차량 같은 경우 럭셔리 대시보드를 통해서 일반적인 엑스쓰리와는 실내 느낌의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스포츠 시트는 메리노 가죽이 들어갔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몸을 잘 잡아주는 느낌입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는 잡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운전석에 앉으면 아, 이 차는 운전하라고 만든 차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지만 운전석 감각은 세단 타시는 분들도 크게 이질감 없이 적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X3 엠오십의 핵심은 역시 주행 성능입니다. 직렬 육 기통 삼천 씨씨 가솔린 엔진으로 밟으면 밟는 대로 바로 반응이 옵니다. 고속도로 합류할 때나 추월할 때도 스트레스가 거의 없고요. 그렇다고 항상 거칠기만 한 차도 아닙니다. 평소에는 컴포트 모드를 통해서 생각보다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이게 이 차의 제일 큰 장점이고요. 필요할 때만 확실히 달려주고 평소에는 얌전하게 탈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런 질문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연비 많이 안 좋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연비 좋은 차는 아닙니다. 다만 생각보다 극단적이지 않고 운전 스타일에 따라 많이 차이가 납니다. 유지비도 일반 엑스쓰리보다는 조금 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성능 생각하면서 납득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이 차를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X3 엠오십은 에스유브이가 필요하지만 운전 재미도 포기하기 싫으신 분, 기존에 BMW 세단 타시다가 가족 때문에 에스유브이로 넘어오시는 분, 그리고 어차피 탈 거면 좀 제대로 된 거 타고 싶다, 이런 성향이신 분들께 잘 맞을 것 같습니다. BMW X3 엠오십, 일상과 재미 두 가지를 잘 섞어 놓은 에스유브이입니다. 순수 M은 부담스럽고 일반 엑스쓰리는 아쉽다고 느끼셨다면 한 번쯤은 꼭 보셔도 좋은 모델입니다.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면 카카오톡 오픈 채팅 통해서 연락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영상 아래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BMW 주민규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